안녕하십니까, 무적고수입니다. 삼월 삼십일일 무적고수와 함께하는 돈되는 차트 종목, 상승 추세 전환 종목을 찾아라. 오늘 상승장이지만 별로 먹을 게 별로 없었습니다. 어, 무적고수는 하락장이 강하기, 어, 강하게, 강하기 때문에 오늘은 어제 장중 종배로 들어갔던 음, 종목들 수익 실현하고 내일을 기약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장 어제 올려드렸던 동영상을 올렸던 종목을 종목의 차트 흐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네 종, 일곱 종목을 올려드렸죠. 일목, 어, 일곱 종목 중에서 월요일 순연 종목, 어제 순연 종목 심텍, 나이텍, 스타플렉스, 우주일렉트 이렇게 순연되었고, 신규 종목으로 국일제지, 바이오링크, 디지털 대성 이렇게 일곱 종목이었습니다. 그 다음 장전에 어, 무, 무적고수가 명명한 매수맥점 이 자리 한솔씨앤씨 이렇게 올려드렸습니다. 어, 동일하게 상승갭 시가 돌파 시 시가 매수자리, 그럼 상승갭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나이백 오늘 시가에 진입했다면은 약 한 십 퍼센트 정도 먹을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습니다. 십 퍼센트까지는 안, 안 되겠지만 단타 하시는 분들은 칠 내지 팔 퍼센트 정도, 아니면은 금일 시가에 진입하신 분은 홀딩하고 있으면 됩니다. 우주일렉트 시가에 진입하셨다면은 거의 뭐 본전가 정도 되겠죠. 약 수익권 정도 되겠습니다. 파이오링크 상승갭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어제 무적고수는 어제 여기 시가 부근에서 진입해서 현재 한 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 중입니다. 이 종목도 단타하시는 분 들어가셨다면 수익 챙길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디지털 대성 어, 상승갭으로 출발했지만은 장대 음봉을 줬습니다. 오늘 무적, 어제 무적고수가 이 종목에 진입을 해 있었습니다. 이 장대 음봉을 시초가에 형성되고 바로 어, 수익 실현하고 빠져나왔어야 되는데 어, 카톡 실방 리딩을 하다가 놓쳤습니다. 그럼 그래도 오늘 수익으로 빠져나왔습니다. 어떻게 매매를 진행했는지 한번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분봉 차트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제 진입을 했습니다. 그럼 오늘 장중에 시초가에서 이렇게 상단에서 대량 거래가 터진 음봉이 일단 발생하면은 하락으로 간다고 판단을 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음봉, 양봉, 여기에 두 번째 음봉일 때 익절하고 나왔어야 되죠. 그런데 장 시작하고 어, 카톡방 실방, 어, 카톡 실방 리딩을 하다가 놓쳤습니다. 그래서 다시 매수, 그 다음 하락에 다시 매수, 여기에서 매수, 여기에서 첫 번째 절반 본전가에 손절을 처리를 하고 요 위에 매도한 것이 수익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수익을, 수익으로 빠져나왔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이런 음봉 같은 경우에는 내일 다시 하락으로 음봉으로 가면 대책이 없어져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계좌에서 음봉, 음봉은 최대한 파란 종목들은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계좌에 양봉만 남겨 놓으신다면은 여러분들은, 여러분 계좌는 절대 손실 계좌로 갈 수가 없습니다. 하수분들이 매매, 매매하는 것을 보면은 상승하면은 또 내려갈까봐 많이 먹지도 못하고 익절을 해버립니다. 그럼 하락하는 종목은, 하락하는 종목은 대응이 안 되니까 그대로 방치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심지어 오십 퍼센트까지 마이너스를 가고 있습니다. 그 반대로 여러분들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파랗게 변하면은 손절을 하시고 빨갛게 변하는 종목은 그대로 홀딩을 하면서 상단까지 가지고 간다고 생각하시면은 계좌가 절대 마이너스 계좌를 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검색식 종목을 드려도 대응이 안 되면은 말짱 깡입니다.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감각이 있어야 되겠지만 차트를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됩니다. 그럼 이렇게 오늘 조, 어, 어, 어제 올려드렸던 종목은 정리가 됐습니다. 그럼 내일 매매를 하기 위해서 종목을 업데이트 해야 됩니다. 오늘 상단에서 마이너스, 어제 종목 중에서 마이너스 종목 그대로 두겠습니다. 우주일렉트.
그대로 두겠습니다. 그 다음에 국일제지 이 종목도 그대로 두겠습니다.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한 바이오링크 삭제. 그 다음에 한솔씨엔씨, 한솔씨엔씨에 대해서는 다시 한 번 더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무적고수가 맹맹한 오 이평이 이십이 평을 돌파한 이후에 음봉 눌림입니다. 이 음봉 눌림이죠. 그럼 이렇게 차트를 딱 보시면은 보이죠? 꼭지점이. 꼭지점, 꼭지점 보이죠? 무적 삼십이 평에서도 보면은 꼭지점 보입니다. 이렇게. 전고 돌파 종목이 됩니다. 이런 종목 유심히 봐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한번 상승을 한다고 그러면은 신고가가 되죠. 역사적 신고가가 아닌 연중 신고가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중 신고가가 되면은 상단에 매물대가 거의 없기 때문에 어, 주포가 마음대로 운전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종목 잘 봐야 됩니다. 한솔씨엔씨 그대로 두겠습니다. 그 다음 어제 종목, 어제 무적고수가 삭제한다고 그러지만은 삭제 안 합니다. 삭제 안 하고 간종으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이 어제 종목입니다. 어제 종목 중에서 음봉 나온 종목, 음봉 나온 종목은 매수 맥점 이 자리가 됩니다. 상승하던 종목이 눌림이죠. 그럼 깨끗한 나라 다시 내일 간종으로 모나리자, 심텍, 심텍은 있습니다. 그 다음 스타플렉스 있고 나이벡, 에스티팜 이렇게 하면은 내일 여기에 이 종목이 상승갭 시가 돌파 시 시가 매수 자리입니다. 그 다음 오늘 종목을 또 추가를 시켜야 되겠죠. 종목이 많아집니다. 추가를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솔씨앤피는 매수맥점 이 자리이기 때문에 별도로 표시를 하고, 그럼 이 종목들이 오늘 추가된 종목입니다. 이 종목들을 잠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디피씨 현재 아직 오이평이 이십이 평을 돌파하기 전 종가가 이십이 평을 돌파하고 돌파하고 윗골을 달았습니다. 내일 상승갭 시가 돌파 시 시가 매수 자리입니다. 모트렉스 마찬가지. 오늘 이 모트렉스는 장 시작하고 언급을 했죠. 별도로. 여기에 진입하신 분들은 오늘 충분히 수익 볼 수 있습니다. 반입하시고 홀딩 하시면 됩니다. 에스엔에스, 티에스이, 셀바스헬스, 코아스템, 엘컴텍 공통입니다. 다 무적 길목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하락하던 종목이 하락하던 종목이 무적 길목에 위치하면은 하락을 멈추고 상승 추세 전환 중인 종목입니다. 키네마스터, 키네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오이평이 이십이 평을 돌파한 이후에 눌림이 왔습니다. 눌림 이후에 다시 상승 추세를, 추세를 유지하는 종목입니다. 이거 상승 추세 오이평이 이십이 평을 돌파를 하면은 골든이죠. 골든을 하면은 상승 추세 전환이 확인된 종목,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액트, 솔트윅스, 포인트 엔지 이렇게 해서 총 몇 종목인가 하면은 이십일 종목이 됩니다. 이십일 종목 중에서 여기에 상단에 있는 종목들은 어제 오늘 종목 중에서 거의 상승을 하지 않았거나 음봉으로 매수맥점 이 자리에 위치한 종목, 그 다음 하단 종목들은 당일, 그러니까 오늘 상승 추세 전환 종목, 액트 같은 경우에는 상승 추세가 확인된 종목, 이렇게 해서 내일 관심 종목이 완료됐습니다. 그러면은 수요일 되면은 더 많아지겠죠. 여기에서부터 이제 차트 보는 눈을 길러야 된다는 겁니다. 필요 없는 종목은 다 삭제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필요한 종목만 유지를 하면 됩니다. 그 지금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상승 추세 전환 종목, 무적 길목에 위치한 종목을 중심으로 해서 매수 맥점 이 자리까지, 매수 맥점 이 자리라는 것은 오 이평이 이십이 평을 골든한 상태에서 음봉 눌림 또는 종가가 이십이 평을 돌파한 이후에 음봉 눌림 종목, 이렇게 해서 유지를 합니다. 다음 주에는 또 다른 파트가 갑니다. 여러분들이 각자 각자가 매매 행태가 다르기 때문에 어떤 부분에 중점을 두어서 할지는 무적고수가 판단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일 먼저 차트에서 가장 중요한 상승 추세 전환 차트 종목을 찾는 것이 중요하고, 그런 종목을 어떻게 유지를 하고 내가 매매를 진행할 것인가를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 판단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무적고수가 이번 주 금요일까지는 상승 추세 전환 종목을 중점적으로 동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는 또 다른 파트가 되겠죠. 다음 주는 예를 들어 가지고 상승 추세 전환이 확인된 종목에 대한 매수 맥점, 이런 파트도 한번 언급을 할까 합니다. 그럼 오늘은 내일 관심 종목 이십일 종목을 유지를 하면서 내일 장 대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실시간 카톡방 장 시작하고 올려드리는 종목 중에서 무적고수가 강조하는 종목은 필히 유심히 관찰해야 됩니다. 그런 종목들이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들입니다. 그럼 무적고수는 오늘 어떻게 거래했느냐, 그 거래한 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고수가 이렇게 그 매매 진행한 사항을 오픈하는 게 거의 없는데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깨끗한 나라 일지 차트를 봐야 되죠.
어제 장중에 시, 어, 시초가에서 거의 시초가죠, 이게 매수. 오늘 음봉으로 가, 오늘 음봉으로 가기에 바로 매도. 왜? 내일 음봉으로 가면은 이 음봉이 두 개 여기 있죠. 깨끗한 나라. 음봉이 하나 더 떨어지면은 대책이 없어져 버려요. 뭐 고수들은 대책이 있겠지만은 무적고수 차원에서는 일 음봉 되면은 바로 계좌에서 익절해 버립니다. 그럼 내일 예를 들어 가지고 상승 갭으로 출발하면 내일 또 매수하면 되겠죠. 보통 분들이 손절이나 익절을 못하는 것은 이 종목을 처리를 하고 나면은 다음 종목을 어떤 종목을 매매를 해야 할지 잘 모르기 때문에 손절을 못하는 분이 많습니다. 그 다음 모나리자, 어제 시초가에 진입해서 오늘 음봉으로 갈 때 일 차적으로 한번 매도, 그 다음 다시 매도, 전량 처리했습니다. 엘컴텍 당일 진입한 적입니다. 오늘 아침 진입했다가 음봉으로 가기에 바로 손절 처리, 처리했습니다. 일 퍼센트입니다. 와이비엠넷 좀 한번 보겠습니다. 매수는 이날 했죠. 저번 주 목요일인가 금요일 했을 겁니다. 여기서 칠, 팔 퍼센트에서 아니, 그 다음에 여기서 금요일날, 목요일날 했네요. 금요일날 장출령 걸릴 때 매도, 그 다음 다시 하단에서 매수, 일 점 오 퍼센트에서 매도, 그 다음 다시 매수, 그 다음 삼 퍼센트에서 매도, 다시 매수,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장 시작 음봉으로 갈 때 반입, 그 다음 상단에서 아, 정지하겠습니다. 이날 매수, 어제 장 시작할 때 전량 매도, 다시 매수, 여기에서 반 매도, 오늘 아침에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도 수익이죠. 손절가가 손절이 약 한 삼 점, 삼 점 삼오 퍼센트입니다. 와이비엠넷. 그 다음 디지털 대성 설명드렸죠? 어떻게 했는지. 이걸 다 지워야 되는데.
어떻게 대응했는지 설명드렸습니다. 여기에서 어제 매수, 오늘 이 음봉 나왔을 때 매도를 했어야 되는데 익절을 했어야 됩니다. 리딩 한다고 놓쳐가지고 다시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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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전가에서 반 손절, 그 다음 여기 상단의 손절이 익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익절로 탈출했습니다. 이엔에프티, 이엔에프 이백사십이 평 하단에서 매수 후 상승을 하지 않고 다시 미끄러졌기 때문에 매도에 손절 처리했습니다. 손절이 일 점 오칠 퍼센트네요. 이런 종목 손절하더라도 내일 또 상승 갭으로 출발하면은 여기 있죠. 있을 겁니다. 다시 진입하면 됩니다. 그 다음 파이오링크. 파이오링크는 어제 진입, 오늘 반익, 오늘 반익, 오늘 반익, 그 다음 홀딩하고 있습니다. 현재 십삼 점 육 퍼센트네 수익, 어, 예상 수익이. 이렇게 해서 음봉으로 가는 종목 다 정리하고 현재 십삼 퍼센트 파이오링크 한 종목만 보유를 하고 있고, 오늘 장중에 파라텍, 파라텍을 장중에 진입을 했습니다. 뭐 거의 약 손실권입니다. 이 파라텍보다 더 좋은 종목이 어디 있습니까? 한솔씨엔씨입니다. 전고, 전고, 다음 슈팅 이렇게 나오겠죠. 전고점, 전고점을 매서 지금 현재 눌림이 왔죠. 다음 슈팅, 이런 종목 잘 봐야 됩니다. 슈팅하면은 바로 신고가 상단으로 올라서게 됩니다. 그 다음 여기에서 또 주의해야, 주의해서 봐야 될 종목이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를 이렇게 쭉쭉 넘겨, 넘겨보면은 차트를 많이 보다 보면은 탁 들어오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종목. 네. 에스티팜. 자, 여기도 보시면은 여기 전고 보이죠? 그럼 여기 눌림왔습니다. 상승 갭을 했지만은 여기에 한솔씨앤씨 들어갔죠. 디피씨. 그 다음 이 종목 모토렉스 보이시죠? 정보 이렇게 보입니다. 이런 종목을 차트를 많이 보다 보면 눈에 탁 들어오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런 종목을 중점적으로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전체적인 걸 하지만은 무적고수가 유지를 한다고 그러면은 이런 종목만 유지를 합니다. 자, 내일 관심 종목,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버리지 않고 계속 차트 흐름을 관찰해야 될 종목 이렇게 표시가 됐죠. 이렇게 이런 종목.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매매할지 여러분들 매매 습관에 따라 달라지겠지만은 차트 흐름을 관찰하고 공부 차원에서 전체 이십일 종목을 올리는 겁니다. 어떻게 관종을 유지를 하고 이런 것도 여러분들을 사소한 팁이지만은 이런 것도 모르시는 분이 있습니다. 이번 주까지는 어, 무적 길목 종목에서 상승 추세 전환 종목을 중점적으로 차트 흐름을 살펴보고 다음 주에는 어떤 종목을 할지 판단하겠습니다. 공부하시고 고민되는 사항, 의문사항은 카페에 올려주시면 응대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장중에 뵙겠습니다.